안녕하세요, 문벤입니다. 오늘은 프리미어프로에서 전기 템플릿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소스는 제가 상세 설명에 공유를 해드릴게요. 자, 영상 소스를 타임라인에 불러와 주세요. 보시면 전기 형태의 애니메이션 효과입니다. 그러나 이 소스는 블랙 배경이라서 살짝 사용하기 애매하죠. 배경을 깔아서 한번 볼게요. 어떤 식으로 표현이 되는지요. 블랙 배경 때문에 이 소스는 블렌드 모드로 변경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블렌드 모드로 변경을 하게 되면 효과가 좀 흐려지게 되죠. 그래서 이 배경을 먼저 투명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투명으로 한 다음에 템플릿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펙트 창에서 컬러 키를 검색을 해주시고요. 소스에다가 적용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소스에다가 적용을 해주십니다. 스포이드를 눌러주시고 블랙 배경을 찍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형태가 되는데 color tolerance를 150으로 맞춰주십니다. 밑에 두 옵션은 각각 1로 맞춰주세요. 배경은 빠지고 이런 전기 형태만 자연스럽게 남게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템플릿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었으면 위로 포지션으로 위로 이동을 해주십니다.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복사 이렇게 하나 해주시고요. 로테이션을 90도로 변경 후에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줄 거예요. 됐죠? Alt키를 또 누른 상태에서 복사, 이번에는 마이너스 90도로 변경 후에 왼쪽으로 이동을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이동을 해주세요. Alt키로 또 복사를 해주시고요. 이번에는 로테이션을 180도로 변경한 후에 아래로 이동을 해줄게요. 됐죠? 이러면 간단하게 사각 형태의 전기 템플릿이 완성이 됐죠. 금방 됐어요. 지금 보시면 저 블랙 부분도 투명이에요. 그래서 바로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됐죠? 간단하죠? 프리미어에서 이렇게 빨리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4개를 전체 선택하시고 마우스 우클릭 눌러주세요. Nest Sequence Name을 선택을 해주십니다. 이것은 그룹을 묶는다는 기능입니다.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또 복사 해주시고요. 복사 후에 10프레임씩 뒤로 이동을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총 6개를 만들어 주실 겁니다. 그러나 이 숫자는 정답이 아니기 때문에 각자 자유롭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2초 정도의 길이로 만들어 줄 거기 때문에 6개를 복사하는 거고요. 더 길게 하고 싶으시면 더 많이 복사를 해주시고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플레이를 해보시면서 내가 준 효과가 어떤 느낌으로 만들어졌는지 봐주세요. 이렇게 봐주시면서 조금 이상하다 싶으면 뒤로 돌려서 다시 수정 후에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컨트롤 M 눌러서 렌더링 창을 띄워주시고요. 포맷을 QuickTime으로 맞춰주세요. 그 다음에 preset을 Apple ProRes 4444 with Alpha로 맞춰주십니다. 이 옵션이 없다면 QuickTime을 검색하시고 설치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파일을 만들었다면 영상을 준비를 해주시고요. 아까 만들었던 효과 소스를 올려볼게요. 배경이 투명이라서 이렇게 바로 적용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칼라가 조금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칼라 밸런스를 통해서 색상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Hue 조절을 통해 색상 변경이 가능합니다. 원하는 색상으로 변경을 해주세요. 그 밑에 옵션을 또 보시면 라이트하고 밝기죠. 밝기 조절하고 saturation 조절도 가능합니다. 조금씩 조절해 주시면서 만져보시면 느낌을 바로 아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